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딱 팩트를 전달해드리는 더 팩트티비의 김해장유아디다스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더 팩트티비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이제 그 뭐 육 개월이 가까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방송에 뭐 이 찌낚시도 하고 뭐 타이라바 낚시도 하고 갈치 낚시도 하고 뭐 문어 낚시도 하고 여러 가지 시즌에 맞게 다양한 이 뭐 정보를 드리려고 좀 노력을 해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찌낚시에서 예, 사용을 계속 했던 낚싯대가 제 개인적으로 예, 인터라인대를 좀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인터라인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인터라인대가 뭐냐 하면 뭐 좀 생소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지금 낚싯대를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가이드가 없습니다. 이 가이드가 없이 이 원줄이 이 손잡이 때 시작을 하면 바로 초리대 끝으로 가는 이렇게 가이드가 없는 낚싯대를 인터라인대라고 합니다. 이 인터라인대를 계속 사용을 많이 했는데 계속 제가 방송에서 이 인터라인대를 뭐 소개를 또 해드리고 사용을 하다 보니까 이 뭐 저희 방송을 또 보셨던 분들께서 이제 궁금증이 생기셨나 봐요. 어, 아디다스님 덕분에 저도 인터라인대를 사용을 하는데 구입을 했는데 이 줄 넣는 게, 이 와이어로 줄 넣는 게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예, 줄 넣는 거 좀 알려주세요. 뭐 와이어 줄 빼는 거 좀 가르쳐 주세요. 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초간단 이 와이어로 이제 인터라인대 줄 빼는 방법을 좀 알려봐 드리고자 합니다. 인터라인대는 가이드의, 가이드 때에 비해서 좀 굉장히 경질성입니다. 물론 뭐 연질성 인터라인대도 있지만 평균적으로 보면은 경질성을 많이 띱니다. 그래서 이 인터라인대 일 호 대는 가이드 대로 따지면 일 점 이 호, 뭐 높게는 일 점 오 호까지 파워를 발휘합니다. 그래서 이 인터라인대가 굉장히 강한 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말 그대로 이제 대가 강하다 보니까 뭐 웬만큼 큰 사이즈의 고기도 대만 딱 들고 있으면 고기가 이제 힘을 빼면서 자연스럽게 앞으로 오는 그런 이제 뭐 대물을 또 상대하기에 호수에 비해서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라인대를 또 사용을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말 그대로 가이드가 없다 보니까 이 뭐 비가 오는 날 줄이 일단 안 달라붙습니다. 그리고 뭐 가이드가 없다 보니까 뭐 이렇게 뭐 줄이 가이드를 감거나 뭐 휘감거나 하는 그런 또 이제 단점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또 사용하기 편하고, 단점은 어떤 거냐면 이 줄이 손잡이대를 통해서 바로 초리대에 나오다 보니까 가이드가 없습니다. 가이드가 없기 때문에 줄이 빠져야 되죠. 줄이 잘 안 빠집니다. 가이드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또 줄이 조금 안 빠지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분들은 호불호가 좀 나뉘는 그런 이제 뭐 낚싯대인데, 저는 지금 뭐 바닥에 보시다시피 워낙 인터라인대를 좋아하다 보니까 제로대, 그리고 영 점 팔 호대, 일 호대, 일 점 이 호대, 일 점 오 호대, 일 점 칠 호대, 이 호대 이렇게 호수별로 굉장히 좀 다양하게 인터라인대를 좀 사용을 합니다.
이 저는 또 심지어 지금 여기 꺼내놨는데 뭐 갈치대나 먼바다 갈치 그리고 열기 이런 것도 저는 또 인터라인대를 사용을 합니다. 인터라인대 편해요. 예. 자, 이제 서론은 접고, 자, 인터라인대 줄 빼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봐 드리겠습니다. 이 줄 빼기를 위해서는 일단은 와이어가 필요합니다. 줄 빼기 와이어. 줄 빼기 와이어는 여러 가지 브랜드에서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이 와이어가 일단 좋아야 됩니다. 첫 번째, 아무 와이어나 들고 줄을 빼려고 하면은 안 됩니다. 너무 막 이 줄이 빨리 낚시는 해야 되는데 줄이 안 빠져서 줄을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채비를 할 수가 없죠. 그러면 막 짜증이 납니다. 짜증이 나면 정말 막 순간적으로 욱하는 성격에 성격이 조금 막 급하신 분들은 정말 낚싯대를 심지어 막 어우 진짜 못하겠다 막 부러뜨려 버릴까 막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계실 정도로 줄이 안 빠지면 속이 상합니다. 첫 번째로 필요한 게 와이어인데 여러 가지 브랜드 중에서 다이와에서 나온 와이어를 추천을 드립니다. 시마노에도 있고 국산도 있고 다이와도 있고, 제가 뭐 무조건 일산이 좋다 일산이 선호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이 와이어만큼은 다이와에, 다이와에서 나온 와이어를 추천드립니다. 기성품으로 판매를 합니다. 이 와이어가 우선 필수로 준비가 되어야 되고, 이 와이어가 필수가 준비가 되었으면 이 손잡이대에서 한 칸만 빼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한 칸만 빼준 후에, 자, 이 와이어 다이, 다이와에서 나온 와이어인데 이 와이어를 한번 펴볼게요. 화면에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오렌지색 이렇게 고무가 되어 있습니다. 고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고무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고무가 있는데 이 고무는 어떤 용도로 사용을 하냐면 인터라인 때마다 절의 길이가 조금씩 틀립니다. 이 요쪽으로 줄이 들어가서 요쪽으로 와이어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릴을 장착하고 릴에 원줄을 여기 묶어서 반대로 줄을 빼내는 방식인데, 자, 한 칸을 손잡이에서 뺐죠. 빼면 이 와이어 끝이, 와이어 끝이 보면 화면에 잘 나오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여기 끝입니다. 이 원줄을 묶을 수 있도록 매듭이 되어 있습니다. 매듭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매듭 부분이 이 와이어 쪽으로 이렇게 나오고, 자, 여기 이렇게 딱 길이를 잽니다. 길이를 딱 재면 요 끝에 들어가는 입구 길이와 와이어가 나오는 길이만큼의, 자, 요만큼입니다. 요만큼의 이 오렌지색 유동을 요쪽까지 옮겨줍니다. 요런 식으로. 자, 낚싯대마다 길이가 틀리다고 했죠. 그러면 자, 요렇게 딱 길이에, 요 지금 길이에 요렇게 오렌지를 딱 맞췄습니다. 요 맞추는 건데, 요렇게 하면 지금 이 와이어를 넣었을 때 요 오렌지색까지만 밀어 넣으시면 됩니다. 자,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자, 초리대로 자, 와이어가 들어갑니다. 자, 초리대가 와이어로 들어가고, 자, 이게 나이, 낚싯대의 방향은 이제 와이어 밑으로 내려오게끔 합니다. 이 와이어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방향을 밑으로 한 후에 와이어를 쭉 넣습니다. 넣고 나면 자, 요 길이에 맞췄기 때문에 요 오렌지만큼만 이렇게 딱 집어넣으시면 자, 한 번이죠. 지금 나오는 거 바로 보였습니까? 굉장히 쉽습니다. 낚싯대마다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손잡이대에서 한 칸만 빼시고, 첫 번째 중요한 게 이제 와이어, 와이어가 좋아야 됩니다. 와이어는 제가 뭐 일산 브랜드를 좀 언급을 했지만 솔직히 이 제품만큼 또 따라오는 게 없다 보니까 제가 추천을 드렸고, 길이는 요 오렌지색만큼 낚싯대마다 다른 길이에 딱 재고 초리대부터 딱 넣으시면 이렇게 한 방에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릴을 장착을 하고 원줄을 여기 끝에 묶어서 반대로 이렇게 이제 다시 와이어를 빼내시면 예, 낚싯대 끝으로 예, 원줄이 나오겠죠. 그러면 원줄을 빼서 채비를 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거 저도 근데 이렇게 뭐 이렇게 한 번에 잘 됩니다라고 알려드리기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이런 와이어도 사용해보고 저런 와이어도 사용해보고 또 이렇게도 넣어보고 저렇게도 넣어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어느 순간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런 요런 와이어가 정말 한 번에 잘 되고, 또 요렇게 길이를 재, 재는 요런 오렌지색 요런 유동 구슬이 굉장히 편하게 돼 있고, 길이를 재서 딱 집어넣으니까 한 방에 쏙 나온다는 거. 예. 요거는 뭐 초간단입니다. 보시다시피 뭐 몇 분짜리 영상이 뭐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간단하게 와이어로 이 인터라인대에 줄을 빼는, 넣는 방법입니다. 줄을 넣어서 원줄을 빼는 방법이니까 뭐 잘 모르셨던 분들, 예, 인터라인대를 사용을 하셨던 분들은 요 방법으로 줄 빼기를 한번 해보시면 한 번에 예, 원줄을 인터라인대에 쏙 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뭐 알려드릴 정보가 있으면 언제든지 또 영상을 제작을 해서 새로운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팩트티비의 김해장유아디다스 박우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